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사전에는 유의사항이 마음에 새기고 조심하며 관심을 가져야 될 사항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조심하고 관심을 갖는 유의사항에 눈을 돌려야 됩니까? 그래야 불이익을 당하지 않고요, 만일의 사태에 대비를 하고 같은 실수, 잘못을 반복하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고를 보고 후회를 보고 불행을 보면은 미처 유의사항에 대해서 소홀했기 때문에 되어진 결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의사항을 잘 알아야 되는데 알지 못했어요. 항상 기억해야 되는데 기억하지 못합니다. 따라야 되는데 따르지 않았을 때에 이러한 결과를 초래하고 맞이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유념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과 대화하십니다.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갔다가 왔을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누가 먹을 것을 주셨는가, 주었는가 이런 이야기를 할 때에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이것을 이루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에요? 영혼을 구원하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시는 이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러시면서 너희들도 이제 거두는 자가 되어서 영적인 추수, 영적인 구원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시면서 하나하나 세세하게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시는 거두는 자의 유의사항이 뭐예요? 먼저 눈을 들어 밭을 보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은 하나님이 두 개로 만들어 주셨어요. 왜 하나가 아니라 둘일까? 그것은 입체감, 원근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의 눈 가지고는 입체감과 원근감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물건을 바로 보기 어려워요. 그러나 두 눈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면 거리와 입체를 충분히 잘 조화를 해내기 때문에 보기에 참 좋습니다. 두 눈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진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또 하나의 눈이 필요합니다. 이 눈이 바로 영안, 영적인 눈입니다. 왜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야 됩니까? 영적인 눈을 떠야 영적인 세계가 보이고 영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 보십시오. 예수님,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옵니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넉 달이 아니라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말씀을 하십니다. 제자들은 육신의 안목으로 볼 때에, 눈으로 볼 때에 아직도 추수할 때가 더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영적인 눈을 떠서 주변을 바라보라. 흰옷 입은 사람들이 밭에 있는 곡식처럼 저렇게 수없이 많지 않느냐. 추수할 때가, 추수할 때가 된 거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주어진 삶을 감당할 때마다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 영적인 나의 눈을 열어주셔서 영안이 열리게 하심으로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게 될 때에 추수할 사람들로, 전도할 사람들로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때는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이 다 알고 있는 때예요. 그러나 영적인 추수의 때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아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을 들어 우리 주변을 바라봐야 전도할 사람들이 보이고요, 전도할 사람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거지요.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우리 주님의 도우심입니다. 우리 주님이 도와주셔서 우리 주변을 바라볼 때마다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고 하는 그 밭을 볼 수 있는 성도의 모습과 신앙생활이 되고요. 그리고 추수할 때가 된 것처럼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실 때에 우리 주님께서 찾는 모든 사람을 찾게 하시는 은혜로운 성도의 신앙생활, 즉 거두는 자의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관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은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에요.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요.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내 내면적인 것을 움직이는 힘과 에너지예요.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외적인 내 자신의 무엇인가를 하고 싶어하는, 바라는 그러한 욕망을 위해서 몰입하게 하는 힘과 에너지가 즐거움이에요. 한자는 기쁨과 즐거움을 희락이라 말합니다. 이 희라고 하는 것은 노래하며 북을 치고 노래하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북을 치고 노래하는 것이 기쁨이라고 하는 거죠. 낙이라고 하는 것은 악기를 연주하며 좋아하는 것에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자 할 때에 중요한 것은 나 혼자만의 기쁨과 즐거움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 기쁨과 즐거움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이어지는 기쁨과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데, 그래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삼십육 절에 말씀하시는 것은 거두는 자는 이미 삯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씨 뿌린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강조하셔요. 우리가 가정과 교회와 삶의 현장에서 함께 즐거워하게 할 수 있는 성도의 모습으로 날마다 우리의 주어진 모든 삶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씨를 뿌린 자와 거두는 자의 즐거움, 기쁨이에요. 씨를 뿌리는 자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거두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시인하게 하고 교회에 와서 그리스도인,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게 된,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모든 결실과 수확과 추수를 보십시오. 그 배후에는 누군가가 심고 뿌린 자가 있어요. 가꾸고 돌본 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두고 수확한 자가 있어요. 모든 사람이 동일한 것은 아니잖아요. 물론 심고 뿌린 사람이 거두고 수확하기까지 다 한다고 하면은 그건 완벽한 기쁨과 즐거움이겠지요. 그렇지만 심어놓고 뿌렸지만은 가꾸고 거두지 못하는 형편에 이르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가꾸고 돌보기까지는 했지만은 이 모든 것을 거두고 수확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주님께서는 이 사실을 아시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강조하신 것이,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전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심고 뿌리지 않았을지라도 거둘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제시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전도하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뿌리는 사람도 거두는 사람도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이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이 말씀을 귀담아 듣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총동원 전도주일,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십일월 십칠일까지 나 혼자만의 즐거움이 아니라 우리 모든 교우들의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즐거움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이 되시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의 배후에서 더 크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은 노력에 함께 참여하는 것입니다. 끊어져서는 안 될 것들이 많지요. 길과 다리가 끊어져도 되겠습니까? 길과 다리가 항상 연결되어져야 모든 운송수단들이 이상 없이 진행할 수가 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축복이 끊어져서는 안 됩니다. 늘 공급되어져야 돼요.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말씀과 기도와 찬송, 봉사와 헌신과 섬김 끊어져서는 안 됩니다. 계속 이어져야 돼요. 특히 복음을 전하는 전도에 대해서는 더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명심을 해야 합니다. 끊어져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전도 지상 명령은 예수님께서 신신당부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당부하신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이 말씀을 외면하고 거부하고 포기해 보십시오. 과연 우리가 어떠한 사람 될까요? 마지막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모든 평가가 어떻게 나올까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외면한 만큼 나는 부끄럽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을 외면한 만큼 나는 부끄럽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조건들이 부족해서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보실 때, 주님 보실 때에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고 살아갔던 것이 부끄러움이에요. 거부한다고 하면 거부할수록 우리는 후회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슬피에 울며 이를 가는 사람이 있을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후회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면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부할수록 우리 자신은 후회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포기하면 포기할수록 우리는 불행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회와 시간과 능력 주실 때에 우리의 주어진 모든 삶의 자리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고 우리의 주어진 모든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 잘 아시잖아요. 기억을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한번 불편하지만 따라서 하겠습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속히 오시, 우리가 속히 주님께로 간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영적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탁하신 것들을 굳게 잡아야 돼요. 시원찮게 잡으면 다 날아가 버리고 없어집니다.
굳게 잡아서 아무도 우리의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도록 잘 지키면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 말씀에 강조하시는 것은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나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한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기까지 그냥 우연히 돌아오는 것이 아니에요. 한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오기까지는 하나님의 예정하신 섭리가 있었어요. 너는 내 자녀다 인정하시는 예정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알게 모르게 얼마나 많은 사람이 눈물을 기도했는지 몰라요. 심지어 그 사람이 돌아오기 전에 눈물로 기도했던 분이 세상을 떠난 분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끝까지 계속해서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제시한 사람들, 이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는 결실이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분명하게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겠다. 지금부터 만나는 사람은요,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이분을 위해서 누군가가 계속해서 기도했고 헌신적인 노력을 다했기 때문에 나는 가서 다른 사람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는 심정으로 영혼구원을 위해서 주어진 모든 사명을 감당한다는 그러한 믿음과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내 마음속에 감동이 없다고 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의 정체성은 심각한 것이 아닐 수가 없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거두는 자의 유의사항을 말씀하셨습니다. 넉 달이 지나야 추수 때가 되었다는 심정으로 심령들을 바라보게 되면 지금 당장 복음을 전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눈을 들어라. 눈을 떠서, 영적인 눈을 떠서 바라보게 되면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전할 수 있는 복음 전파자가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서로 함께 즐거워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라고 하는 것은 전도하는 사람만 즐거운 것이 아니라 우리 온 교우들이 즐거워하고 그리고 하나님 영광 이루기까지 즐거워하실 수 있는 전도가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점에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거둠의 유의사항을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노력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에요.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이 노력한 것을 거두러 보내지 않을 거야. 이미 우리 하나님과 성령님과 많은 사람들이 눈물로 기도하며 헌신하며 모든 것을 돌봤으니 너는 가서 그들의 아름다운 노력에 참여하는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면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신 바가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다시 한번 거두는 자의 유의사항을 기억하시면서 십일월 십칠일 추수감사주일까지 우리가 영안의 눈을 떠서 이 세상의 밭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찾으신 사람을 만나시고 복음을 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먼저 구원하신 것은 아직도 구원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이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거두는 자 유의사항에 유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셔서 영적인 추수가 이루어지는 추수감사주일과 또한 온 교우들의 총동원 전도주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